8월 12일 에스라 7장 11절부터 26절입니다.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 학자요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의 초본은 아래와 같으니라. 모든 왕의 왕 아닥사스다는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에게 조서를 내리노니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 너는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을 살피기 위하여 왕과 일곱 자문관의 보냄을 받았으니 왕과 자문관들이 예루살렘에 거하시는 이스라엘 하나님께 성심으로 드리는 은금을 가져가고 또 네가 바벨론 온 도에서 얻을 모든 은금과 및 백성과 제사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들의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기쁘게 드릴 예물을 가져다가 그들의 돈으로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그 소제와 그 전제의 물품을 신속히 사서 예루살렘 내 하나님의 성전 제단 위에 드리고 그 나머지 은금은 너와 너희 형제가 좋게 여기는 일에 너희 하나님의 뜻을 따라 쓸지며 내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위하여 네게 준 그릇은 예루살렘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외에도 내 하나님의 성전에 쓰일 것이 있어서 네가 드리고자 하거든 무엇이든지 궁중 창고에서 내다가 드릴지니라. 나 곧 아닥사스다 왕이 유브라데 강 건너편 모든 창고지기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가 무릇 너희에게 구하는 것을 신속히 시행하되 은은 100달란트까지, 밀은 100고르까지, 포도주는 100밧까지, 기름도 100밧까지 하고 소금은 정량 없이 하라. 무릇 하늘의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하늘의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삼가 행하라. 어찌하여 진노가 왕과 왕자의 나라에 임하게 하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제사장들이나 레위 사람들이나 노래하는 자들이나 문지기들이나 느디님 사람들이나 혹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하는 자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받는 것이 옳지 않으니라 하였노라. 에스라여, 너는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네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을 삼아 강 건너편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그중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가 가르치라. 무릇 네 하나님의 명령과 왕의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속히 그 죄를 정하여 혹 죽이거나 귀양 보내거나 가산을 몰수하거나 옥에 가둘지니라 하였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도구가 되는 왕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일꾼은 꼭 성도 가운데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믿지 않는 이방 왕이라도 주님이 원하시면 귀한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아닥사스다 왕이 그렇습니다. 이방 나라의 왕인데 하는 일을 보면 마치 이스라엘의 왕처럼 보입니다. 포로로 잡혀온 백성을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는데 그 중심에 율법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를 세웁니다.
조서를 내려 원하는 모든 자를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고 동시에 하나님의 성전에 드릴 헌물도 내어줍니다. 바벨론의 은금으로 짐승을 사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남은 돈은 성전을 섬기는 일에 사용하게끔 합니다. 나아가 에스라에게 당부하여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들을 재판관으로 세우고 백성을 재판하며 백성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라고 명령합니다. 율법에 이른 대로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하지 않는 자는 엄히 처벌하라는 말까지 덧붙이는데 이것이 정말로 이방의 왕인지 우리 하나님의 명령인지 헷갈릴 정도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면 이방 왕까지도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이 말씀 앞에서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나라의 지도자도 하나님의 도구가 되게 하소서. 이 땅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의의 도구가 되게 하소서. 권력이 욕심을 부르면 온 백성이 고통을 겪지만 권력이 주의 뜻을 추구하면 온 백성이 복을 받습니다. 이 땅의 권력자들이 아닥사스다처럼 주님의 뜻을 실천하는 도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둘째, 저 북녘의 지도자도 주님의 도구가 되게 하소서. 북녘을 바라볼 때면 마음이 답답할 때가 많습니다. 저 얼어붙은 땅이 녹을 수 있을까? 저 완악한 정권이 변화될 수 있을까? 현실의 어려움에도 우리가 소망을 품을 수 있는 것은 이방 나라 왕도 하나님의 도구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이방 왕이 주의 백성을 해방시키고 의를 추구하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북녘의 지도자도 이렇게 변화되기를 기도합니다. 이방 왕마저 도구가 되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 땅에도 일어나기를 기도하는 아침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